오늘은 밖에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그 빗소리하고 그 부침개 그 지질 때 그 지짐이 소리하고 그 소리가 거의 비슷해서 밖에 비가 오는 날에는 부침개 생각이 난다고 누가 얘기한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한번 부침개를 한번 해보려고. 김치 부침개. 자, 먼저 여기 밀가루에다가 한 컵 반 정도를 넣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게 이제 질잖아. 그러면은 아까 한 컵 반 들어갔는데 한 컵만 더 이렇게 넣어볼게.
아, 하면서 그걸 재는 거예요? 음,
뭐 집에서 그렇게 해 먹지 뭐. 그 정량이라는 건 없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부침개 할 때, 그, 저, 이렇게 반죽의 물기를 잘 모르잖아요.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저어 보면은 이게 대충 이렇게 갖고 이게 줄줄줄줄 흐를 정도 되면 이게 또 돼도 맛없어. 돼도 부침개를 해놨을 때 뻑뻑하거든. 근데 이렇게 풀었다가 이거를 이렇게 랩을 좀 씌워서 한 30분 정도 뒀다가 다시 이렇게 저어서 하면은 부침개를 부쳤을 때 훨씬 이게 쫀득하고 맛있어. 자, 이제 이게 어느 정도 풀어졌거든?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썰어놓은 김치를 한번 넣어볼게. 김치 부침개에는 김치가 많이 들어가야 돼. 밀가루가 많으면은 별로 맛이 없을 거. 응. 이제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단맛을 내기 위해서 양파.
어떤 분들은 달걀도 넣으시던데.
그 달걀도 넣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난 달걀까지는 안 넣고 그냥 이렇게 해도 맛있어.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이 대파 이파리 색깔 때문에.
음. 아, 색깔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요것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 신 김치 국물이 좀 들어가면 색깔도 예쁘고 맛도 더 좋고.
아, 이게 포인트네요.
근데 뭐 이 저기 뭐냐 국물, 이 김치 국물은 넣고 싶으면 넣고 안 넣고 싶으면 안 넣고 또 조금 넣고 싶으면 조금 넣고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할 거고, 나는 근데 이제 김치 국물을 이렇게 좀 많이 넣어주면은 김치 이거 전을 해놨을 때 맛있더라고. 자, 이제 여기에다가 나는 조미료를 아니 근데 여기 이거 조미료를 넣을 거야. 이렇게 한 꼬집만 요렇게.
아, 그 맛소금이에요?
아니, 미원.
아, 미원.
조미료가 나쁘다고 해도 우리가 몸에 좋은 것도 많이 먹으면 나쁘잖아.
음, 예.
근데 뭐 조미료 그렇게 별로 안 먹고 싶어 해도 때로는 음식 할 때 저게 들어가면 맛이 훨씬 더 이렇게 좀 부드러워지고 이게 겉도는 맛들이 없어지잖아.
음, 음,
자, 이제 반죽은 이렇게 해서 잘 됐고, 먼저 식용유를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이제 후라이팬을 좀 달궈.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부침개 부쳐 먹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은 이제 이게 후라이팬이 달궈지면은 이제 약한 불로.
음.
자,
두껍게 붙이는 게 좋은가요?
이거는 뭐 너무 두꺼워도 안 되고 너무 또 얇아도 뭐 별로 좋지 않고 적당히 그냥 불에서 익으면 전혀 안 익은 데는 이렇게 허옇고 이제 익는 데는 똑같은 색깔이라고 해도 투명해지는 거를 알 수가 있거든.
음, 음, 음.
너무 이렇게 안 익었을 때 이제 하면 밑에도 채 안 익었는데 뒤집어 버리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막 그냥 이렇게 찢어져 버리지.
봐, 이제 어느 정도 요 이제 투명한 색깔이 지금 이렇게 이제 여기저기 이렇게 있잖아.
음,
그때 나는 여기에다가 뒤집기 전에 들기름을 요렇게 하고
음, 그것도 포인트네.
이렇게.
아, 색깔 좋다.
음. 근데 이제 들기름을 왜 맨 이거 뒤집을 때 그때 들기름을 쓰냐 하면은 들기름을 먼저 밑에다 놓고 이렇게 하게 되면 들기름은 잘 타, 불에. 그래서 이제 뒤집을 때 그 위에다가 요렇게 조금 얹어가지고 이렇게 뒤집으면은 식용유로 이렇게 어, 부쳐놓은 것보다는 훨씬 맛있지.
조금 바싹 익을 때까지 이렇게 계속 해줘야 돼.
지금도 익었어. 지금도 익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꺼내 놨을 때 밑에가 약간 이렇게 노른기가 있어야 맛있어 보이잖아.
아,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때를 맞추려고 이제 조금 더 두는 거지.
그리고 좀 파삭파삭한 게 있어야 맛있죠. 음, 음,
응, 다 된 것 같아 이제.
음.
자.